진짜로 이게 양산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2차전지 시장에는 엄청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사안이죠. 배터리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같은 용량을 넣었을 때 주행거리가 20% 정도 길어집니다. 그 다음에 충전 시간이 굉장히 짧아져요. 높은 전압에서 확 충전을 해도 이게 별다른 부작용이 안 생긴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수명 자체가 연장이 되는 거예요. 사실 이게 전기차에만 그치겠어요? ESS, 군사용 드론 충전하라고 바빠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갖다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란 얘기죠. 만약에 양산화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한국 배터리한테는 엄청난 힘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미 동맹 훈풍으로 우리 경제의 장밋빛 전망이 켜졌습니다. 하지만 미국 전기차 시장의 보조금 절벽, 또한 K배터리의 혁신 기술 등 시장의 변동성 또한 커지고 있는데요. 이런 기회와 위기가 공존하는 2025년 하반기 성공 투자를 위한 핵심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천 경제평론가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2차전지 하면 중국, 미국 시장을 또 빼놓을 수가 없다 보니까 그 2차전지 시장에서 새롭게 들린 소식이 있습니다. 이게 리튬이온 전지 복합 음극재 양산화 이 이슈인데 이게 기존 음극재 시장을 뒤엎을 만한 사실 이게 큰 기술인지, 그리고 이게 기술 상용화가 전기차나 이제 배터리 산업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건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진짜로 이게 양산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거는 2차전지 시장에는 엄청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사안이죠. 그건 왜 그러냐면은 지금도 실리콘 음극재는 쓰잖아요. 근데 그걸 많이 못 넣어요. 음극재. 조금밖에 못 넣어. 왜 그러냐면 실리콘 음극재가 흑연에 비해서, 음극재는 흑연 쓰잖아요. 흑연에 비해서 에너지 저장 용량이 10배가 높아요. 엄청 좋죠. 10배가 높아진다는 거는 그 배터리 성능이 그만큼 좋아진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게 충방전할 때 이게 팽창하고 수축할 거 아니겠습니까? 흑연에 비해서 4배가 팽창을 해요. 음극재가. 그러면 전해액의 음극재가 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잘못하면 뭐 발화 뭐 이런 현상이 벌어질 수 있겠고, 가령 이걸 전고체로 바꾼다고 해도 이걸 자꾸 밀어나게 되면은 이온 전도성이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SOH라고 그러죠. 배터리 수명 자체가 단축되겠죠. 그런 문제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많이 넣고 싶어도 못 넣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걸 갖다가 그 복합 음극재라는 게 말이 어려운데, 그럼 이 실리콘을 넣되 실리콘의 팽창을 억제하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에너지 저장은 그대로 갖고 가게 하면서. 그게 바로 그래핀이에요. 그래서 실리콘 그래핀 음극재가 되는 겁니다. 그래핀으로 실리콘을 감싸는 거예요. 그럼 얘가 팽창을 하고 싶어도 못해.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핀이 탄소에 비해서 보통 강도가 한 200배 정도 된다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열과 전기 안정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까지 이런 기술들이 있었는데 이걸 왜 양산을 못했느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산 비용, 그 다음에 기술적 난제가 있었던 거예요. 그걸 갖다가 만약에 풀었다라고 한다면 어떤 배터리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같은 용량을 넣었을 때 주행거리가 20% 정도 길어집니다. 그 다음에 충전 시간이 굉장히 짧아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거 뭐 가령 뭐 높은 전압에서 확 충전을 해도 이게 별다른 부작용이 안 생긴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수명 자체가 연장이 되는 거예요. 거기다 이게 만약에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이게 전기차에만 그치겠어요? 그렇잖아요. ESS, 군사용 드론, 로봇. 로봇 지금 현재 배터리 해가지고 한두 시간 있으면 땡이잖아요. 다시 충전해야 되거든? 휴머노이드 로봇 계속 충전하라고 바빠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갖다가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할 거란 얘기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금은 언론의 보도대로 만약에 양산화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은 한국 배터리한테는 엄청난 힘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또 한 가지가 또 시장에서 궁금해하는 게 이젠 뭐 이미 다 아시는 이슈겠지만 미국의 그 전기차 세액공제가 이제 종료가 됩니다. 그러면은 종료 후에 예상되는 그 전기차 시장의 이 흐름들 이것도 굉장히 궁금하고 이 단기로 충격이 끝날지 아니면은 장기적으로 이어질지도 시장에서는 좀 궁금한 부분이고 결국에는 그 2차 전지 부분에서의 돌파구는 없는 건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IRA가 중단이 되면은 뭐 전기차 시장이 폭망할 거다, 미국에서. 근데 일단 한 발 뺐죠, 트럼프 행정부가. 9월 말까지 계약하게 되면 내년에 차를 인도해도 보조금 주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차 살 사람은 지금 당장 돈이 없어도 어떡하겠어. 일단 계약하고 보겠죠. 일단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만약에 IRA 보조금이 원래대로 끝난다고 하면은 지금 캘리포니아주에서는 준비하고 있어요. 보조금을 재개하기로. 그게 12개 주가 따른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 캘리포니아주도 안 한다고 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뭐 당연히 보조금이 없어지니까 줄겠죠. 근데 문제는 한국 배터리 여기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느냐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늘 오늘 공시가 떴고 지금 신문에 막 보도가 되고 있는데 벤츠가 미국 시장, 유럽 시장에 LG에너지솔루션 배터리 쓰겠다고 468 시작했다고 엄청난 계약했죠.
맞습니다.
왜 했겠어, 걔네들? 중국산 뭐 CATL 뭐 그다음에 우리나라에는 무슨 파라시스인가? 작년에 그 청나오. 왜 우리나라 거 쓰겠어요? 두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나는 기술력이 있는 거고요. 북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중국산 배터리가 더 이상 안 되니까 이걸 쓰는 거예요. 그럼 테슬라 역시 마찬가지예요. 중국산 배터리를 더 이상 쓸 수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기존에 중국산 쓰던 수요들이 한국산이나 일본산으로 몰리겠죠. 캐파가 되는 건 한국산이잖아요.
커버가 되겠죠?
오히려 좋은 거네요.
오히려 좋을지 안 좋을지는 저도 그거는 계량적으로는 계산 안 해봤어요. 또 하나, ESS 자꾸 얘기하잖아요. 이거 만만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1월 달에서 6월 달까지 미국 시장에 우리나라 ESS 배터리 수출량이 얼마냐? 84% 늘었어요. 근데 우리가 점유율이 얼마냐? 7.5%에서 약 한 11%까지밖에 못 올랐어요. 그럼 여기 한 9% 일본 애들이 한다라고 80% 누가 해요? 중국 애들이 하잖아요. 아직도 중국 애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시장이 이제 우리한테 오는 건가요?
그렇죠. 그 6월 달에 우리가 최대 수출했어요. 근데 이게 단기간에 왜 그러면은 지금 당장 중국산 안 팔리고 말지, 왜 우리가 다 차지하지 못해? 나한테 이런 식으로 묻는 사람이. capa가 안 돼요, 우리나라가. LG에너지 6월 달부터 지금 생산하고 있잖아요. capa 자체가 안 돼요. 그다음에 6조 우리나라한테 그 테슬라가 LG엔솔에 주문한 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인 거고, 2차 발주 우리나라 업체들한테 지금 견적 요청해놨잖아요. 그러면은 그다음에 지금 중국산 배터리를 갖다 일시에 거기서 ESS 배터리를 갖다가 못 몰아내는 게 아니라 기간 계약을 했을 거 아니에요. 계약을 갖다가 보통 뭐 1년 단위로 하지 않잖아. 배터리를 갖다가 이렇게 발주할 때는 몇 년 단위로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중국산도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내년에는 어떻게 돼요? ESS 배터리에 대한 관세가 더 높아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야금야금 ESS 시장을 갖다가 이제 capa가 우리가 LG에너지솔루션이 내년까지 30기가와트, 그 다음에 삼성 SDI가 20기가와트 아워를 갖다 만들겠다고 하잖아요. 내년까지. 그럼 내년부터 조금씩 조금씩 내후년 되면 어떻게 돼요? 27년 되면. 그 다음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미국에서 생산하잖아, 우리나라는 배터리를. 그러면 이게 AMPC 받잖아요. 그 영업이익률이 그 얼마냐? 25%에서 35% 사이예요. 엄청난 마진이에요. AMPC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지금 뭐 미국에서 단기적으로 9월 30일까지 보조금이 종료돼가지고 큰일 났다. 한국 배터리 절벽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는 글쎄요, 그건 굉장히 단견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걸 계량적으로 정확하게 뭐 저는 뭐 수학자라든지 통계학자가 아니니까 정확하게 계산해 보지는 않았지만 이 추세를 보시면은 첫 번째, 기존에 EV 시장에서 기존에 중국산 배터리를 쓰던 것들이 한국산 배터리로 대체가 되기 시작할 거다. 물론 지금 GM이라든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포드 같은 데서는 중국산 LFP 배터리를 저가 배터리를 쓰려고 해요. 그렇지만 그건 단기에 그칠 거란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보조금이 없어지면은 차량가 안 팔릴 테니까 엔트리급에서 가령 뭐 EV 볼트라든지 포드에서 뭐 픽업 트럭 좀 싼 거 3만 달러 이하짜리에서는 중국산 배터리를 갖다가 단기적으로 쓰려고 할 거예요. 그럼 우리가 지금 GM하고 지금 만드는 그 LMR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리튬 망간 리치. 이게 LFP에 거의 필적할 만한 가격까지 내리면서 에너지 밀도는 20, 30% 높다는 게 27년부터 생산 예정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따져보면은 과연 그 미국 시장에서 그 배터리가 우리가 진짜 절벽을 맞을지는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죠. 예.
네, 오늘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